안녕하세요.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저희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지혜롭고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이상기온으로 인해서 너무 더운 날씨이다 보니까 우리들이 아끼고 애지중지 사랑하는 다육이들이 가끔 떠나가기도 한다고 고객님들도 전화 오시지만 저희 매장에서도 다육이들이 가끔씩 그렇게 물러버리는 경우도 있고 또 이상해지는 그런 현상을 보게 되는데요. 이럴 때는 마음 아프고 안타깝고 그렇죠. 어제 보기에도 너무 예쁜 모습으로 방글방글 웃는 것 같이 보였는데 오늘 보니까 푹 주저앉아 버린 그런 경우가 종종 볼 수가 있어요. 이 다육이들은 뿌리 없이도 몇 달 동안 사는 거 아시죠? 뿌리는 속에서 다 녹아버리고 있어도 겉으로는 잘 나타나지 않는 게 이 다육이들이 또 특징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흙속을까지 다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투시력이 없다 보니까 겉보기에 멀쩡한 것 같지만 속에서는 아프고 있었던 거겠지요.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조금씩은 그 변화되는 모습이 보일 때도 있어요. 그 잎장의 건강 상태, 윤기 뭐 이런 거를 자세히 보면 좀 우리가 일일이 다 들여다보지를 못해서 그렇죠. 보면 그런 게 보일 때가 있긴 있는데 모르고 지나갈 때도 있고요. 저도 너무나도 예쁜 모습으로 한참 잘 자라고 있었던 그런 상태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자라고 있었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보시는 아이들 같은 경우도 이게 한스봉황이에요. 한스봉황 요 아이는 어, 좀 큰 사이즈였고 모주로 이렇게 사용할 정도의 그런 아이였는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굉장히 커 보이는데 뭔가가 좀 어색해 보이시죠? 이렇게 아랫부분에 자구가 나와 있다 보니까 이쪽 저쪽으로 자구가 있다 보니까 모양이 좀 삐뚤어졌어요. 삐뚤어졌는데 아직 자구가 떼기에는 조금 그래서 그냥 뒀어요. 이렇게 아래 잎장들이 하나씩 하나씩 누렇게 변하면서 이렇게 하엽이 지는데, 요 아이들이 이렇게 되는 이유는 너무 지금 덥기도 하고 또 자구까지 같이 살아가기에 좀 힘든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은 싱싱하고 건강한 아이거든요. 이렇게 누렁잎이 요 아이도 보시면 어, 봉황마리아인데요. 이렇게 아래에 자구 보이시죠? 이렇게 물러가고 있어서 제가 칼집을 내줬더니 이렇게 잎장이 좀 마르고 있는데, 이렇게 떼어주다 보니까 지금 사이즈가 <laughs> 작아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자구가 여기저기 이 아이들이 지금 힘겨워하는 것 같이 보이지요. 뿌리에서 빨아 올리는 수분과 영양 공급으로 혼자 자라는 것보다 자구까지 같이 영양 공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힘겨운 건 사실이고요. 그리고 날씨가 덥고 좀 이러다 보니까 더 이 아이들이 힘겨워하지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서 어느 날 무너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지켜볼 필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런 아이들을 이렇게 지금 변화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음, 고객님들 가끔 전화 주셔서 음, 어, 아랫입장이 이상해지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상태를 물러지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이렇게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누렇게 이렇게 변화되면서 음, 열화현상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 종류의 모습으로 이렇게 변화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 그때 그 상태에 따라서 처, 처리하는 방법이 달라지죠. 이 아이 좀 보세요. 굉장히 너무도 싱그럽게 잘 자라던 아이였는데 지금 많이 성장을 하고 있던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어제도 괜찮았어요. 근데 오늘 딱 보니까 아랫부분이 그냥 무너져 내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는 뿌리를 뽑아 봐야 될 것 같아요. 뿌리 상태를 이거는 확인을 해줘야지 그냥 두면 그냥 주저앉아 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뿌리를 한번 뽑아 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뿌리를 뽑아서 뿌리 상태를 봐야지 이 아이들이 그대로 견뎌나갈 수가 있는지 아니면 빨리 처리를 해줘야 되는지, 이 아이들이 밑에 뿌리가 물러가고 있는데 모르고 그냥 두면 그냥 완전히 버리는 거고요. 무름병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뿌리가 그냥 건강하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래 부분에 지금 아이들이 그냥 완전히 주저앉았어요. 녹아내렸어요. 이렇게 그냥 손만 대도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흙 상태라든지 뿌리는 보니까, 어, 뿌리가 뭐 새 뿌리는 거의 보이지도 않고요. 이렇게 보시면 묵은 뿌리만 좀 있고 새 뿌리가 지금 다, 어, 있긴 있는데 좀 건강하지 않네요. 지금 물기라든가 이런 건 하나도 없는데 이 아이가 제가 봄에 여기에다가 분갈이를 해놨던 아이거든요. 분갈이를 해놨던 아이인데 분갈이 할 때만 해도 멀쩡했는데 벌써 뿌리가 이상해진 것 같아요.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어, 역시 뿌리를 통해서 이렇게 수관을 따라서 벌써 바이러스가 침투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보니까 역시 위에까지 이렇게 되니까 위 이 부분에 있는 잎장들이 다 그냥 녹아내릴 수밖에 없지요. 이 아이는 조금 더 빨리 발견을 했더라면 살릴 수가 있었겠지만 지금도 다시 한번 더 잘라서 아주 깨끗 단면이 깨끗해질 때까지, 깨끗한 모습이 보여질 때까지 잘라줘야 돼요. 지금 더 이상 자를 부분이 없으니까 뿌리 잎장을 좀 떼어내고요. 더 깊이 잘라봐야 될 것 같아요. 좀 굉장히 안타깝고 속상하지만 그 크던 배품이 지금 이 아이가 십팔 센티미터 화분을 넘칠 정도로 큰 사이즈였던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다 떼어내서 잎장만이라도 살려서 잎꽂이를 해볼 수도 있고요. 그나마 잎장까지 만약에 바이러스가 먹고 들어갔다면 그것도 쉽지는 않겠죠. 이렇게 계속 깨끗한 단면이 나올 때까지 잘라내야지 여기에 조금이라도 그 수관에 바이러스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심어준다면 다시 이 아이들은 또 타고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아깝고 안타깝지만 더 많이 잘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좀 불그스름하게 보이시죠? 이럴 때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사실 이 아이는 제가 주피터라고 들여왔던 아이인데 나중에 이렇게 보니까 주피터라기보다 링고스타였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그냥 어, 키우고 있던 중인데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좀 붙여지면 얼마나 예쁠지를 생각을 하고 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이렇게 아주 <laughs> 이제 깨끗한 면이 보일 때까지 좀 잘라줬고요. 지금, 음, 자른 깨끗하게 잘라진 단면에다가, 어, 루톤 가루를 좀 발라주고요. 루톤 가루를 발라주면, 어, 이 아이들이 여기서 더 이상 살균, 이게 세균이 더 이상 들어가지 않게 소독의 효과도 있고 또 뿌리를 내리는 데 있어서 좀 더 안정적으로 뿌리를 내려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잘랐을 때는 루톤 가루를 발라주시는 것도 필수, 거의 필수죠. 발라주시면 아무래도 소독도 되면서 뿌리가 빨리 내리는데 도움이 되니까. 그리고 잎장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루톤 가루를 잎장 떼어낸 부분에 생장점 주변에 발라주면 좀 살균 소독이 되겠지요. 이렇게 발라주시는 걸로 하고요. 아, 이럴 때는 사실 마음이 참 많이 아파요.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지만 그런 것까지 너무 연연하다 보면 건강에 해로우니까 잊을 건 빨리 잊어야죠. 그리고 이 아이들을 어떻게 살려볼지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잎장이 굉장히 크고 좋았던 아이들인데 잎장 좀 성한 아이들, 괜찮아 보이는 아이들로 제가 이제 잎장을 한번 이렇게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아홉 개 하고요. 어, 한 스무 장 정도는 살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요 아이들 한 이, 삼 일 정도 선선한 그늘에다가 말려놨다가 흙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올려놔 주시고 스프레이로 그냥 살짝 하루에 한 아침 저녁으로 한 번 정도 스프레이 해주시면 좀 더 뿌리가 나고 이제 새 자구가 나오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크고 좋았던 아이들도 이렇게 한순간 무너지는 경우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야생 마리아인데 요 아이는 너무도 멀쩡하고 괜찮은데 아, 좀 더 가까이 좀 클로즈업 해서 보면 좋겠는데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고정을 시켜 놓고 보다 보니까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어, 요 아이들 이렇게 아랫부분에 있는 하엽은 제거를 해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완전히 마른 하엽들만 제거를 해주시고 좀 아직은 잘 쉽게 떨어지지 않는 아이들까지 억지로 떼다 보면 그 부분으로 바이러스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만지기만 해도 똑 떨어질 정도로 마른 아이들을 제거를 해주시면 더 좋고요. 이거 제거를 해주면 거기 부분으로 이제 바람이 아무래도 더 들어가겠죠. 그래서 좀 통풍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잎장 중간에 하나가 지금 물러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또 떼어주기에는 세균 침투라든가 모든 면에서 그러니까 가위로 가운데 잎장을 잘라주면 요 아이들이 한 삼, 사일 정도 되면 고실고실 말라서 이렇게 쉽게 떼어낼 수도 있고요. 말랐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물른 것도 아니고요. 뭐 금이라 어느 분이 이거 금인가 봐요 하시는데 금이 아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열화현상인 것 같아요. 열화현상이라서 그런지 자구들도 그렇고 몇몇 개의 잎장들이 완전히 그 올금 나온 것처럼 굉장히 단단하고 좋은 상태는 좋은 것 같은데 올금처럼 이렇게 잎이 누렇게 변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는 열화현상이라고 하지요. 너무 덥고 햇빛에 노출이 되거나 이런 경우, 햇빛에 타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열화현상이라고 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런 아이들도 결국엔 나중에는 녹아내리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아이들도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자구 밑으로 붙어있는 하엽들은 제거를 해주고, 하엽을 제거를 해주지 않고 그냥 두다 보면 나중에 가을에 물을 줬을 때 그 부분에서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부분으로 아무래도 뭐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통풍이 덜 되고 하니까 하엽은 제거를 해주는 게 좋죠. 요 시점에서 하엽 마른 아이들은 제거해 주는 건, 어, 추천드리고요. 지금 좀 더 가까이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요거를 가까이 보여드리지 못해서 조금 안타깝네요. 이렇게 노랗게 보이시죠? 요 아이들 꼭 올금 나온 것 같은데 요거는 올금이 아니고 분명 열화현상으로 봅니다. 열화현상의 일종이고요. 요런 아이들도 좀 안타깝긴 하지만 지금 뭐 떼어주고 이런 거보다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또 어떤 노하우나 좋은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이런 아이들은 햇빛이 보이는 곳에 두는 것보다는 조금 그냥 반그늘 정도의 선선하게 바람이 통하는 곳에서 보관을 하고요. 제가 요것도 하나 보여드릴 게, 음, 이 아이들은 지금 먼지 좀 털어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로제 와인이에요. 로제 와인이었던 아이인데 요 아이들이 굉장히 붉게 물든 모습이 너무도 예뻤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저렇게 잎장 끝에 약간의 열화 현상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거의 여름 되기 전에 그랬던 것 같아요. 여름 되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잎장의 끝부분에 누렇게 변하면서 세포가 이렇게 파괴가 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뿌리를 뽑아서 제가 이렇게 화분 위에 올려놨는데, 여기 보시면 하얗게 새 뿌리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금 놓은 지가 한 달이 훨씬 넘었어요. 이렇게 놓고 했는데 새뿌리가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이 있잖아요. 요즘에 장마 기간 동안이고 그러다 보니까 공기 중에 있는 수분으로 이 아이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흙은 없지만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고, 지금 반 그늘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놨더니 이렇게 새 뿌리가 두 아이 다 이렇게 똑같이 아주 싱싱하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게 흙이 있으면 물론 더 이 아이가 잘 자라고 그러겠죠. 저는 혹시라도 어찌 될까봐 어, 요렇게 뽑아 놔 본 거거든요. 근데 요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더위만 조금 지나고 한풀 꺾이면 다시 흙에다 좀 심어줄까 하는데요. 요렇게 보세요. 안쪽으로는 지금 이 와중에도 성장을 하고 있어요. 성장을 하고 있고 지금 바깥쪽에 있는 잎장들만 약간의 그런 이상 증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 나중에 요 아이들 이제 바깥쪽으로 있는 이상한 아이들은 이제 하엽으로 내려가고 다시 예쁜 로제 스타의 모습으로 다시 재탄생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지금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놓으시면 큰 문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뭐 저보다 더 많이 아시고 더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있으신 고수님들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 지금 먼지를 이제 털어서 제자리 놓고 또 다른 아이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지금 더위를 못 이기고 이렇게 잎장 끝 라인 쪽으로 손톱과 그 라인 쪽으로 이렇게 열화가 일어나서 이렇게 세포가 파괴가 되고 있는 이런 상태인데요. 너무 덥고 너무 그러다 보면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요 아이도 보시면 가운데는 연두빛을 보이지만 가장자리 이렇게 노랗게 변했잖아요. 이런 것도 일종의 열화 현상의 일종인데, 요 아이를 제가 한번 오늘은 어 좀 뿌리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서 자, 한번 뽑아볼까 하는데요. 요 아이는 이렇게 완전히 검게 물들면서 이렇게 너무 예뻤던 아이인데 이렇게 아랫부분에, 그렇다고 이 아이들이 물른 것도 아니고요. 굉장히 짱짱한데 이렇게 색감이 그렇다고 물들은 것도 아니고요. 물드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노란 빛을 띄우고 있어요. 이건 분명히 정상은 아니거든요. 정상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뽑아서 뿌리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 굉장히 지금 아주 싱싱하고 좋은데요. 뿌리가 괜찮은데 이 아이는 왜 이렇게 되는지, 이제 일종의 열화 종류이기도 한데 이렇게 보시면 뭐 물기가 있다거나 뭐 바이러스가 침투했거나 이런 경우도 아니거든요. 이런 경우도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너무 멀쩡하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잎장이 이렇게 떼어내기도 그렇지만 또 그냥 두기에는 좀 그렇고, 떼어내기도 사실은 이런 경우 함부로 떼어내다 보면 바이러스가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도리어 지금 뿌리가, 새 뿌리가 지금 이 아이들은 뿌리 없이 수입이 돼서 지금 새 뿌리를 받아서 이렇게 나온 아이들인데 뿌리가 지금 너무 싱그럽고 좋은데 한번 떼어볼까요? 떼어보고 그 수관을 이라든가 이 줄기 이런 부분에 문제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보기에는 너무도 건강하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잎장은 노랗게 변하고 있고요. 이렇게 예측을 불허하는 이런 경우들이 가끔씩 있더라고요. 가끔씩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해볼까 하고 이렇게 제가 지금 떼어보는데요. 좀 노랗게 물들었던 잎장들만 지금 이렇게 한번 떼어 보겠습니다. 지금 요 줄기라든가 이런 데 보면 너무 건강해 보이고 너무 깨끗하고 좋은데 지금 억지로 이렇게 떼어내는 거가 사실은 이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안 좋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아, 좀 안타까워요. 요거를 마저 떼어낼까 말까 지금 <laughs> 고민을 잠시 했고요. 요거는 그냥 일단 제가 이렇게 해서 저는 이런 경우는 이렇게 좀 약간 며칠 이렇게 위에다 살짝 올려놓고요. 손톱 다치지 않게 살짝 올려놓고 한 이, 삼 일 말려놨다가 다시 심어줘야 되겠죠. 지금 보시는 아이 너무 예쁘죠. 환엽 제이드 스타인데요. 사이즈가 음, 지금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거든요. 사이즈가 꽤 큰 아이인데 너무 예뻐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환엽 제이드 스타 요 정도 큰 사이즈에 이렇게 예쁜 아이 십만 원이면 가격 참 착하죠. 딱 두 개밖에 없으니까요.
환엽 제이드 스타, 혹시라도 버킷리스트에 담아 놓으셨던 분들 계시다면 이 아이는 정말 색감도 예쁘고 지금 물이 빠지는 시기인데 이 정도 색감을 보여줄 정도면 음, 아시죠? 너무 예쁜 아이고요. 붉은 빛이 정말 예쁜 콩코드. 그리고 이게 붉은 빛의 아이들이 여름에 약하고 수분에 굉장히 약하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어, 그렇지도 않은가 봐요. 굉장히 제가 지금 많은 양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도 좀 물러난 애가 없어요. 가끔씩은 저희도 떠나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너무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예쁜 콩코드 소개해 드릴게요. 콩코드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로지나 철화도 너무 예쁘죠? 이 철화가 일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도 예쁜데 이 아이들 라인 따라 붉게 물드는 모습 보이세요? 이 아이들은 지금 동글동글한 환엽의 모습으로 예쁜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철화까지 돼 있고 양쪽 끝에 이렇게 생얼로도 또 새로 다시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예쁜 로지나 철화. 제가 이 로지나 철화는 너무 모습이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변화가 될 수가 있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참 기대가 되는 아이들이에요. 이 철화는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다른 아이들은 다육은 좀 작은 화분에 빡빡하게 심는 걸 저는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 철화는 조금 더 넉넉한 화분에 심어서 물도 조금 다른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넉넉하게 주셔서 키우면 훨씬 더 잘 자라고 예쁘다고 그래요. 엘크혼 철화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황금빛 붉은색으로 지금 물이 들어있죠. 지금 뭐 다 아시다시피 물이 드는 시기가 아니고 빠지는 시기에 요 정도 색감이니까 요 아이들 가을 되면 얼마나 붉게 물들어질지 너무 예쁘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브래들리 자연군생. 이 아이들도 제가 좀 기대가 되는 아이들이에요. 이 잎장의 색감을 한번 보세요. 연두빛인데 그 제가 사실 브래들리는 키워보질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모습이 예뻐서 이 아이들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사실 키워보고 싶은 아이들이에요. 브래들리 자연군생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다음에 또 예쁜 아이들 소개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